안녕하십니까. 사랑하는 36만 부산 진구민 여러분. 박현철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님, 그리고 불찰주의와 부산 진구 발전을 위해 노력하시는 김영욱 구청장님과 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당감 1, 2, 4동 국민의힘 구의원 이분희입니다. 오늘은 만물이 소생하는 따사로운 봄날에 어울리는 희망찬 15분 도시 해피챌린지 사업에 대해 소상히 말씀드리려 합니다. 지난해 부산시에서 시행한 해피챌린지 사업 공모에 우리 부산 진구를 포함해서 총 15개 자치구가 사업 신청서를 제출하였습니다. 5일간의 예비심사를 거쳐 당감 개금 생활권을 포함한 5개 예비 후보지가 1차에 선정되었고 이후 민간 공동선정위원회 13명 위원들의 치열한 토론과 표결 끝에 2022년 8월 10일 부산진구 당감 개금권이 사업 대상지로 최종 선정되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이 덕분에 2022년 12월 27일 1차 사업 예산 150억을 확보함으로써 부산 지역 균형 발전에 큰 보탬이 되리라 기대가 됩니다. 부산 진구는 앞으로 2025년까지 300억의 예산을 지원받게 되어 구도심의 질적 성장뿐만 아니라 구민의 행복지수를 향상시키고 새로운 도시 모델을 개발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잡은 것입니다. 15분 도시 해피챌린지 사업은 박형준 부산시장의 대표 공약 사업인 15분 도시 부산의 모델을 만들기 위한 마중물 사업입니다. 15분 도시는 말 그대로 자동차 없이 15분 내로 이동해서 의료, 복지, 문화, 교육시설 등 생활에 필요한 모든 인프라에 접근할 수 있는 보행 중심 도시, 탄소 중립 지향 도시입니다. 유엔은 2050년이 되면 전 세계 인구 중 68%가 도시에 거주할 것으로 예측하고 이렇게 인구가 도시에 집중될 경우 교통, 환경, 주거 등의 문제가 발생할 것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2020년 파리에서 시작된 15분 도시의 바람이 이제는 세계 곳곳으로 퍼져 미래도시 패러다임의 대대적인 전환을 꾀하고 있으며 지역 특성에 맞는 다양한 시도들을 하고 있습니다.
부산도 이제는 행정구역 중심도시에서 생활권 중심도시로 변화를 위해 15분 도시 제1호를 우리 부산 진구에서 추진하게 되었으니 가슴이 벅찹니다. 본 의원은 오늘 이 자리를 빌어 부산 진구 단감 개근권 해피챌린지 사업의 성공을 위해 다음과 같이 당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실제 사업 대상지에서 생활하는 주민들의 직접적인 의견을 수렴하는 공감 정책단 거버넌스가 원활하게 진행되어 그 의견들이 최대한 반영된 설계와 시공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관계 부서에서 노력해 주시길 바랍니다. 15분 도시는 우리 구민이 공감하는 공간이 되어야 합니다. 둘째, 현재 15분 도시 지원 TF팀이 팀장 1명의 팀원 1명으로 구성되어 각종 시설 설치를 위한 토지 사용에 대한 협상, 설치 구조에 대한 연구, 관련 회의 참석과 보고, 예산 조정 등으로 고생이 많습니다. 앞으로 300억의 예산이 투입되는 큰 사업을 추진하려면 업무량이 많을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필요시 인원을 보강 등을 통해 효율적이고 활발하게 업무가 추진될 수 있도록 각별한 관심을 가져주시길 김영욱 구청장님과 관계 부서에 건의합니다. 또한 의야도 각별히 소통하여 의견을 교류하고 반영할 부분이 있다면 검토해 주시길 바라며 동료 의원님들도 당연히 적극 협력해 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본 의원도 지속적인 관심을 가지고 살펴서 부산 진구의 밝은 내일을 함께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끝으로 15분 도시 해피챌린지 사업에 선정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하신 김영욱 구청장님과 관계 공무원 여러분에게 힘찬 응원의 박수를 보내며 마치겠습니다.